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이 정도 상가면 월세 하나쯤 나오겠지. 퇴직하고 나서도 소득은 끊기지 않을 거야. 실제로 저도 그랬습니다. 정확히 똑같이 말이죠. 정년 퇴직을 몇 해 앞두고 내 인생을 조금은 여유롭게 바꿔줄 안정적인 자산이란 걸 상상했습니다. 주변에선 상가 하나쯤 갖고 있는 사람이 부러움의 대상이었고 그걸로 노후를 살아가는 게 요즘 방식이라고들 했습니다. 그냥 모아놓기만 해선 안 돼, 굴려야 해. 누가 그랬던가요? 그 말이 그렇게도 설득력 있게 들리던 시절이었습니다. 제 이름은 김영주입니다. 서울 토박이이고 올해 60을 넘겼습니다. 이 나이쯤 되니 친구도 많지 않고 통장 잔고보다 병원 예약일이 더 신경 쓰이는 시기죠. 젊은 시절 남들처럼 대기업이나 공무원으로 시작한 인생은 아니었습니다. 중학교만 졸업하고 바로 인쇄소 현장에 뛰어들었고 먹고 사는 게 전부였던 시절을 지나 55이 될 때까지 하루하루 악착같이 살았습니다. 특별한 재주는 없었지만 손 빠르단 소리 들으며 신용 하나는 잃지 않고 살아온 것, 그게 제 자존심이었죠. 학력도 배경도 없이 그저 열심히 살면 언젠간 나아질 거라고 믿었고 실제로 가끔은 그런 순간들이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20살 시절이 생각납니다. 중구 묵정동 반지하 단칸방에서 어머니와 둘이 살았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 세상을 떠났고 어머니는 종로시장에서 헌옷을 팔며 저를 키우셨죠. 저는 새벽마다 인쇄소에서 잉크통을 나르고 재단지를 옮기며 하루 종일 기계 돌아가는 소리 속에서 살았습니다. 기름때 낀 손으로 도시락 뚜껑을 열고 퇴근 후엔 얼어붙은 바닥에 누워 라디오를 들으며 잠들곤 했습니다. 그 시절 희망이라는 게 눈에 보이는 건 아니었습니다. 다만 나도 언젠간 이런 바닥에서 벗어날 수 있겠지 하는 막연한 믿음 하나만 붙잡고 버틴 거죠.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어느새 내 나이가 50을 넘었습니다. 55. 퇴직금과 그동안 모은 적금이 합쳐져 통장엔 5천만 원이 넘는 돈이 있었고 더 이상 잉크 냄새 나는 공장에 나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자판기 종이 납품도 더는 몸이 안 따라주더군요. 그때 머릿속에 떠오른 단어가 상가였습니다. 부동산 사무실에 들렀다가 상담을 받았고 중개인은 유난히 입지 얘기를 자주 했습니다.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이 바로 옆입니다. 사장님. 여긴 유동인구가 많아서 공실 걱정도 없고 올레오 상가는 브랜드 상가예요. 게다가 엘리베이터며 기계식 주차장까지 다 완비되어 있습니다. 그의 말은 거짓이 아니었지만 진실도 아니었습니다. 입지만 보고 선택하기엔 알아야 할 게 너무 많다는 걸 그땐 몰랐습니다.
결국 2018년 겨울 저는 서울 중구 신당동 마장로 1길에 있는 올레오 상가에 1.3평짜리 점포를 매입하게 됩니다. 매입가는 5,300만 원. 제가 갖고 있던 현금은 채 300만 원이 안 됐고 나머지는 은행 대출로 메웠습니다. 기존에 들어가 있던 임차인의 보증금이 400만 원이라 실질적으로 제가 쓴 돈은 거의 없었죠. 계산상으론 무리 없는 투자였고 상가 가격이 오르기만 하면 훗날 되팔아서 수익까지 얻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심지어 대출 이자는 연 4% 수준이었고 월 상환액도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 그때는 정말 믿었습니다. 이젠 나도 상가주다. 젊은 시절 내내 다른 사람 건물에서 일해온 제가 이제는 그 건물의 주인이 되었단 사실에 이상한 자존감이 생기더군요. 매달 고정 수입이 생기면 소일거리하며 여유롭게 살 수 있으리란 상상도 했습니다. 그런데 시작부터 어긋났습니다. 임차인이 계약 만료 후 나가버렸고 그 다음 임차인을 구하는 데만 석 달이 넘게 걸렸습니다. 그동안 관리비는 꼬박꼬박 나가고 전기료 공실부담 청소비까지 모자라면 제 통장에서 빠져나갔습니다. 물론 처음엔 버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대출 원리금이 연간 280만 원가량이었고 당장 연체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수입이 없었죠. 저는 이미 일을 그만둔 상태였고 자식에게 손 벌리기도 어려운 처지였습니다. 그러다 2023년 가을 결국 대출을 갚지 못해 연체가 시작되었습니다. 등기부에 빨간 줄이 그어진 날 며칠을 잠도 못 잤습니다. 채권자는 곧 대부업체와 저축은행까지 확대됐고 카드사에서도 가압류가 들어왔습니다. 하나는 1,100만 원, 다른 하나는 800만 원이었습니다. 이자율은 상상도 못할 수준이었고 더는 막을 수 없었습니다. 무너지는 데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더군요. 20해 넘게 쌓아온 성실함 하나만으론 이 불어난 이자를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우편함에 꽂힌 등기 봉투를 들고 서서 한참을 멍하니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안에는 경매 개시 결정서가 들어 있었습니다. 내가 쥐고 있던 마지막 자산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법원으로 넘어가는 순간이었습니다. 가장 견디기 힘들었던 건 돈을 잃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매달 이자를 내지 못해 채권 추심 전화를 받는 것도 경매 개시 서류를 들고 법원 복도를 걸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가장 뼈아팠던 건 이 모든 선택의 출발점이 나 자신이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내 판단이, 내 결정이 나를 무너뜨렸다는 걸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떠올려야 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아무도 강제로 시킨 것이 아니고 누구의 명령도 아닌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서명한 계약서 한 장이 제 인생을 뒤흔든 것입니다. 한때는 노후 준비라는 말이 그렇게 따뜻하게 들렸습니다. 자식들한테 손 안 벌리고 조용히 퇴직 후 월세나 받으며 살 수 있는 삶. 상가 하나쯤 있으면 그게 가능하다고 믿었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그 상가는 갈수록 공실이 많아졌고 회전율은 떨어졌으며 관리비는 매달 올라갔습니다. 제가 갖고 있던 1.3평짜리 점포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결국 2025년 1월 감정가보다도 훨씬 낮은 2,300만 원의 경매로 낙찰됐습니다. 처음 샀을 때는 5,300만 원이었는데 3천만 원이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진 셈이죠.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연체이자, 채권 추심 수수료, 취득세, 법무사 비용 등등 제가 감당한 총 비용은 500만 원 이상이었습니다. 결국 제 손에 남은 건 아무것도 없었고 남겨진 건 신용불량이라는 딱지 하나뿐이었습니다. 경매가 끝나고 며칠 뒤 아들의 집에 놀러 갔다가 잠깐 손주를 안아봤습니다. 웃는 얼굴이 천사 같더군요. 그런데 갑자기 머릿속에 이 아이가 나중에 아빠 신용정보에 나 때문에 발목 잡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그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대체 왜 이걸 샀을까? 그때 왜 이렇게까지 무모했을까? 몇백 번, 어쩌면 1000번도 넘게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안정적인 임대 수익? 그럴듯했죠. 지인의 조언? 전문가의 말? 다 맞는 말 같았죠. 하지만 돌이켜보면 그 모든 것의 바탕은 불안이었습니다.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닐까? 노후가 늦은 건 아닐까 하는 막연한 공포가 만든 허상이었습니다. 늦기 전에 하나쯤은이라는 말이 그토록 위험할 줄은 몰랐습니다. 주변에서는 다들 한다. 남들도 상가 하나쯤은 갖고 있다고 했고 저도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들이 얼마나 공허했는지를 손해가 확정된 후에야 깨달았습니다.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겠다고 시작한 일이 결국 자식에게 채무 통지서와 불안만 남긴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내가 짊어지려 했던 무게가 결국 가족의 어깨를 짓누르게 된 겁니다. 한 번은 오래된 친구와 술을 한잔 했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주야, 너처럼 성실한 사람도 이렇게 당하면 이건 개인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야. 그 말이 가슴을 깊게 때렸습니다. 내가 뭘 몰랐던 건지도 모르고 아무에게도 묻지 않고 그저 평생 성실했단 이유로 내 선택이 정답일 거라 믿은 제 자신이 원망스러웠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은퇴자에게 필요한 건 투자 정보가 아니라 재무 설계였단 걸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정보는 인터넷에 넘쳐나지만 삶의 흐름과 맞물린 설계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거든요. 나는 평생 빚 없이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단칸방 시절에도 자식 대학 보낼 때도 무리하지 않았고 돈에 대해선 조심스럽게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선택 하나로 평생 쌓은 모든 것을 날려버렸습니다. 그 하나의 판단, 그 한 장의 계약서가 제 전 재산을 날려버렸죠. 돈보다도 무서운 건 그 뒤에 따라오는 관계의 변화였습니다. 지인들의 연락은 끊겼고 아내는 말수 적어졌고 자식들은 불편한 눈빛을 피하더군요. 그래도 요즘엔 하루를 시작하며 다시 호흡을 가다듬습니다. 아침마다 집 근처 공원을 천천히 걷습니다. 겨울엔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때리고 봄엔 흙냄새가 마음을 녹여줍니다. 누구도 나에게 돈을 묻지 않는 시간, 아무도 실패를 기억하지 않는 풍경 속에서 나는 나 자신을 되찾아갑니다. 가끔은 벤치에 앉아 멀리서 지나가는 또래 중년 남성들을 바라봅니다. 그들의 어깨 위에도 나와 비슷한 계산기와 불안이 올라앉아 있지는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쩌면 그들도 이 정도면 괜찮겠지라고 스스로를 설득하고 있는 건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투자와 노후는 절대 같지 않습니다. 투자란 본질적으로 리스크를 내포한 선택이고 노후란 그 리스크를 줄이는 인생의 마지막 설계입니다. 고정 수익이라는 말은 환상이 될 수 있습니다. 임대료보다 더 중요한 건 공실률, 유동성, 관리비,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의 상환 능력입니다. 대출을 받는다는 건 단지 돈을 빌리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삶을 선물로 당겨 쓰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미래가 얼마나 불확실한지는 누구도 대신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지금 저는 서울 외곽의 작은 월세방에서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가스비도 아껴야 하고 휴대폰 요금도 날마다 확인하지만 어쨌든 잠은 잘 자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손주 얼굴을 볼 수 있을 만큼은 회복했습니다. 계단이 높았던 만큼 다시 오르기는 힘들지만 두 발로 설 수는 있습니다. 이 실패가 누군가에게 조용한 경고가 되었으면 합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고 배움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그걸 이제야 알았지만 여러분은 제 실수를 보고 조금은 일찍 알아차리셨으면 합니다.